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우리 일터가 어떻게 바뀔지 궁금하시죠? 고용노동부가 발표한 업무보고 내용을 제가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올해의 슬로건은 바로 노동과 함께하는 진짜 성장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삶에 직접 영향을 줄 삼 대 핵심 과제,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는 격차 해소입니다. 정부는 이제 청년 지원 연령을 서른네 세까지로 넓혀서 일자리 첫걸음 보장제를 운영한다고 해요. 특히 눈에 띄는 건 주 사 점 오 일제 시범 사업인데, 이를 통해 실근로 시간을 줄이는 기업들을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여기에 소규모 사업장에는 안전장비 지원율을 구십 퍼센트까지 대폭 높여서 일터의 위험 격차까지 줄이겠다는 방침입니다. 두 번째는 노동 존중입니다. 요즘 플랫폼 종사자나 프리랜서처럼 기존 법으로 보호받기 어려운 분들이 참 많죠? 이분들을 위해 일하는 사람 권리에 관한 기본법 제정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특히 임금체불에 대해서는 법정형을 높이고 회사가 망했을 때 나라가 대신 주는 대지급금 범위를 기존 세 개월에서 여섯 개월분까지 확대하는 방안도 포함되어 있어 체불 노동자들에 대한 보호가 훨씬 단단해질 전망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변화하는 미래에 대한 대응입니다. 저출생 고령화 시대에 맞춰 정년 연장에 대한 사회적 논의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맞벌이 부모를 위해 십시 출근제나 단기 육아휴직 같은 제도를 적극 도입할 예정입니다. 또한 에이아이를 활용해 나에게 딱 맞는 일자리와 훈련 과정을 자동으로 추천해주는 지능형 고용이십사 서비스로 에이엑스 대전환을 선도하겠다는 계획도 내놓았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년은 격차를 줄이고 권리를 넓히고 미래를 준비하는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정리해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직장 생활과 구직 활동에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